단 일 센티미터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높은 굽이 예뻐 보이지만 당신의 척추는 울고 있어요. 하이힐은 체중의 팔십 퍼센트가 앞꿈치에 있어서 무지외반증과 족저근막염이 생기고 시간이 지날수록 발목, 무릎, 허리가 무너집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평평한 플랫슈즈도 안전하지 않아요. 쿠션이 거의 없어서 걷는 충격이 걷는 그대로 전해지고 혈액순환에 장애를 일으켜서 다리가 붓고 발바닥과 무릎의 통증으로 평발로 변할 수 있어요. 의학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굽 높이는 이에서 사 센티미터예요. 일 센티미터의 균형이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킵니다. 높이보다 중요한 건 균형이에요. 오늘 당신의 건강은 조그만한 것에서부터 시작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발걸음을 함께 걸어요. 감사합니다.